안녕하세요. 캠프카라반입니다. 9월 첫 번째 리뷰 하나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카라반은 익스플로러 그룹에서 만든 차입니다. 다른 이제 익스플로러 그룹에서도 여러가지 하위 브랜드와 세부 모델이 많은데 이 차는 그냥 그룹 이름을 모델명으로 썼습니다. 익스플로러 474, 익스플로러 474. 영국에서 온 카라반이고요. 외관의 가장 큰 이제 특징은 일반 영국 카라반하고 대동 같습니다. 영국 카라반이니까요. 같은데 조금 일반적인 거하고 틀린 게 창문이 큰 창이 들어가 있다는 겁니다. 개방감이 굉장히 좋고요. 들어 올렸을 때도 통풍감이라든가 view를 보는데 시야가 전혀 가리지 않습니다. 굉장히 view가 좋고 단열 또한 우수합니다. 쉽게 말하면 이 이제 앞에 창문의 두께가 보시면 좋게 10cm는 됩니다. 이 두께가 공기층이 이 정도는 들어가 있어요. 안쪽으로 보면 안쪽으로 곡선이 이렇게 또 라운드가 들어가 있어서 10cm 이상의 두꺼운 공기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단열도 좋고요. 또 여름에 더울 때는 개방감이 좋아서 또 많이 시원해요. 통풍도 화끈하게 되고요. 특징이 있는 차입니다. 외관 한번 살펴보시고 안으로 들어가실게요. 네, 옆쪽 사이드로 보면 잠깐만요. 제가 문을 닫아 보겠습니다. 이런 것들을 보면 외관도 깨끗해요. 깨끗하고 무버도 달려 있습니다. 깨끗한 무버가 들어가 있어요. 돌기 측도 보면 마모가 거의 안 돼 있습니다. 무버 기어가 톱니바퀴도 깨끗하고요. 사이드 다 깨끗하고요.
뒤쪽에도 깨끗한 상태로 유지가 다 되어 있습니다. 후진등 있고요. 이쪽 사이드로 한번 찍어주시겠어요? 옆에는 침실 측 창이 있고요. 주방 측, 라운지 측 창이 있습니다. 외관도 아주 퍼펙트하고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익스플로러 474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400급 중후반 474 같으면 그래도 500급이죠. 실제로 크기로 보면 internal 사이즈가 5m는 좋게 됩니다. 이 차도 심플하면서도 필요한 것들이 다 적재적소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앞 창을 한번 보실까요? 창을 열면 제 화면이 이제 어둡게 나올까 봐서 닫아놨습니다. 앞에 블라인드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앞에 전망이 한마디로 그냥 끝내줘요. 전망 좋고요. 이제 지금 그래도 8월 말이기 때문에 많이 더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카라반 안에는 바람이 많이 불어요. view 좋고 안에 외부에 들어오는 공기 많고 여름엔 시원하고요. 겨울에는 이 창들이 단열 온열 효과를 많이 하기 때문에 또 따뜻해요. 영국식 카라반의 장점이 창문이 많다는 것인데, 그게 모르시는 분들이나 초보들은 그게 창문이 많으면 춥고 결로 생기고 뭐 덥고 이렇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데 정반대입니다. 겨울에는 따뜻하고 여름에 시원한 것이 영국 카라반의 특징입니다. 자, 한번 보실까요? 앞자리도 요거를 이렇게 들고 내리고 들고 내리고 내려오게 돼 있고요. 요게 빠지게 돼 있습니다. 요게 빠지면 앞쪽을 침대로 어떻게 가변을 시키느냐 보여드리겠습니다. 앞에 들어가 있던 것을 빼고 가운데 쿠션을 넣겠습니다. 그러면 이 침대가, 이 공간 사이즈가 웬만한 침대보다는 커요. 굉장히 큰 침대입니다. 폭이 한 2m 20 정도 되고요. 이쪽 가로가, 우리 폭이 미터 한 60 정도, 60, 70 같은 뒤에 있는 고정 침대보다 사이즈가 큽니다. 여기 두 명 잔다 치고 뒤쪽에 침대 두 명 잔다 치면 4인 가족은 넉넉히 잘 수 있는 공간이 되죠. 자, 그리고 천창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더우니까 열어놓으면 하늘도 열리고요. 앞에 창문 다 view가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방을 볼까요?
주방은 싱크, 요 워터 펌프도 있고요. 요게 워터 펌프입니다. 자, 그리고 가스 3구, 오븐, 그릴 다 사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냉장고, 뎃포드 냉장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 역시 이제 가스, 가스, 전기, 배터리 순으로 이제 3way라고 합니다. 세 가지 에너지원으로 사용할 수 있는 3way 냉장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주방은 이쯤에서 보시고요. 반대편 220으로도 되는 트루마 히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전기로도 되고요. 이게 또 가스로도 작동이 됩니다. 가스 점화 장치로 가스를 붙여서, 그러면 두 가지, 한 기계로 두 가지 열원으로 사용할 수 있는 트루마 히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안쪽 보실까요? 여기는 이제 옷장이에요. 옷장 겸 수납함이죠. 그래가지고 옷도 걸 수 있고요. 캠핑에 필요한 여러가지 장비를 수납할 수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 또 곳곳마다 비밀이 다 숨어 있습니다. 이제 테이블이 들어가 있어요. 테이블이 이렇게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라운지에 쓸 수 있는 테이블이 수납되어 있습니다. 필요하시면 접어 넣었다가 뺐다가 이렇게 사용할 수 있도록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네, 침대 공간에 왔습니다. 침대 공간에 와서 보니, 자, 요것도 신기하네요. 요렇게 열면 이 자리에 앉아서 주방에서 해주시는 식사를 받아 먹어도 되고요. 뭐 TV도 놔도 됩니다. TV 놓는 공간으로 사용해도 되고요. 닫을 수도 있고 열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고정을 하고요. 침대도 아주 큰 사이즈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앞쪽에 이렇게 앞집과 뒷집이 분리되는 파티션 구역도 되어 있습니다. 자, 침대에서 나와서 양치하고 세수하고 간단하게 세면하는 수전이 있죠. 유리도 크게 있고요. 자, 뒤쪽으로 들어가 보시면, 자, 접근해 보세요. 샤워 트레이 별도 있고요. 샤워할 수 있습니다. 안에 뜨거운 물, 찬물 나오는 샤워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안에 이제 뎃포드 화장실, 저희 변기도 있습니다. 저 변기 좁아서 어떻게 볼일 보나 라고 하는데 제가 확인해 드릴게요. 요거는 요렇게 돌립니다. 이렇게 돌려서 사용할 때는 이렇게 사용하시고요. 근데 뭐 다른 용도로 쓸 때 이렇게 돌려서 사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화장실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어요. 온수 기능도 다 있고요. 온수도 220으로도 되고요, 가스로도 됩니다. 모든 영국차의 장점은 카라반에 장착되어 있는 모든 기계는 다 two-way 이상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220으로도 되고 가스로도 쓸 수 있는 기본 유닛이 들어가 있어요. 그런데 일반인들은 모든 카라반이 다 그런 줄 알아요. 아닙니다. 신제품을 뽑아도 다 독일 카라반 계열은 별도 사양이에요. 별도 옵션을 추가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영국 차들이 기본 옵션이 확실히 충실하다고 보시면 될 겁니다. 여기는 이제 아까 안쪽에서 위에 이쪽에도 TV가 시청이 가능하고요. 여기 들어 제끼고 안쪽에서도 TV 시청이 가능합니다. 여기는 220 소켓과 12V 안테나 라인이 다 빠져 있습니다. 여기에 TV를 수납하는 곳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기본에 아주 충실한 카라반이라고 보면 됩니다. 초보들이 시작할 때, 그리고 너무 사용하기 복잡하지 않고, 크기는 크진 않습니다. 적당한 사이즈입니다만, 또 이게 일반인들이 생각하시는 것처럼 그 면허 없이도 돼요, 그런 건 없습니다. 저희들 취급하는 것들은 다 면허가 기본 전제가 되는 오리지널 카라반을 수입합니다. 카라반 면허 따기 쉬워졌어요. 각 동네마다 도시마다 자동차 학원에는 웬만하면 카라반 면허, 일명 카라반 면허라 하고요. 어떤 데는 캠핑카 면허라고도 하고, 정식 명칭은 소형 트레일러 면허 취득하는 학원들이 많이 생겼어요. 조금 일정을 잘 맞춘다면 아침에 등록하면 오후에 면허 취득 가능한 학원들도 많이 있으니까 카라반을 하실 요량이면 면허를 따고 운행을 하세요. 면허 작은 것도 있습니다 하는데, 저희들 생각에는 그 위험의 소지는 안지 않고 그냥 안전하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익스플로러 08년 09년 474 모델입니다. 심플하지만 사용하기에는 아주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컴팩트하게 운행하기도 좋은 사이즈고요. 외관, 내관 사이즈 다 좋습니다. 그리고 빠진 거 침대 밑에 안 보여드렸네. 침대 밑에 보여드리고 끝낼게요.
어닝이 들어 있습니다. 어닝이 들어가 있고요. 안테나도 들어가 있고요. 뭐 여러가지 개인들이 쓰던 물건도 들어가 있습니다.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별도로 되어 있으니까 수납 공간도 여유롭다는 거, 그리고 어닝 텐트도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이 제품의 소개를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찾아서 보세요. 오셔가지고 보셔야 이게 이제 제품 설명도 듣고 여러가지 가격이 비싸면 왜 비싼지, 싸면 왜 싼지, 이게 어떤 기능이 어떻게 하는지, 많은 유저들이 그 인터넷상에 떠도는 정보를 가지고 공부 많이 하고 왔어요, 내가 다 알아요 하는데 그 중에 60, 70%는 잘못 알고 오시는 경우도 많고요. 정보가 부족하기 때문에 자기가 아는 게 다가 아니다는 거, 와셔가지고 조금 물어보시고 의논도 해보시고 하면 카라반 시작하는데 실수를 많이 줄일 수 있는 방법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상 캠프카라반입니다. 감사합니다.